안녕하세요. 버추얼 컴퍼니 EIVE의 영업부장 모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그 주제, 바로바로 EIVE의 신입 채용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거예요. 모아는 영업부장이기 때문에 모아가 원하는 영업부 신입사원의 조건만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아가 사장은 아니어도 모아의 부하 직원이니까 모아가 원하는 인재상 정도는 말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학력이 버추얼 대학 석학사 졸업은 기본이죠. 다들 버추얼 대학은 알고 있죠? 그 외 유명한 대학 있잖아요. 서울사이버대학을 다니고,
나의 성공시대 시작됐다. 서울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나를 찾는 회사 많아졌다.
그리고 요즘엔 신입사원으로 입사하려면 어느 정도 경력이 필요한 세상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버추얼 경력 15년 정도의 경력이 있어야겠네요. 경력이 있는 신입사원이 어딨냐니요? 입사하고 싶으면 다들 그 정도는 준비하는 거잖아요.
어이가 없네.
학력이나 경력만큼 실무 능력도 중요하니까 토익 900점 이상이어야 하고, 컴퓨터 관련 자격증 3개랑 그리고 모아 대신 운전해야 되니까 일종 대형면허 자격증도 있어야겠네요. 또 뭐가 있을까? 모아를 상위 tier까지 안전하고 빠르게 버스 태워줘야 하니까 롤 tier challenger? 그리고 모아가 마실 커피도 타줘야 하니까 바리스타 자격증도 있어야 하고.
No! God, please, no! No!
그치만 역시 제일 중요한 건 모아가 화내고 짜증나고 일하기 싫어서 탈주하는 걸 다 이해하고 모아 몫까지 성실하게 일해줄 수 있어야겠네요. 어때요? 참 쉽죠? 정한 김에 이 모집 요건을 사장님한테 바로 결제 올려야겠어요. 사장님!
A few moments later.